옥분아, 밥은 묵었냐? 아니, 밥은 무슨, 내가 속이 터져서 밥알이 모래알 같다, 야. 아이고, 내 팔자요. 내긴 왜요? 우리 그 아들놈 그 상전 때문이지. 아니, 글쎄, 이번 주말에 온다더니 띵 문자 하나 온 거 있지? 엄마, 회사 일이 바빠서 못 가요. 용돈 보냈어요. 참나, 기가 막혀서 내가 이거 보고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, 안 웃더라가. 야, 옥분아, 니도 알지 않뇨? 내가 걔를 어찌 키웠냐? 남편 복도 없는 년이 시장 바닥에서 비린내 풍겨가며 걔 학원비 대고 내 빤스 한 장, 브라자 한 장 맘 편히 사 입었냐고. 내 꿈? 내 인생? 개나 저버리라 그래. 그냥 우리 아들 잘 되는 거 오직 그 하나 보고 살았지. 근데 이제 와서 보니까 내가 아주 등신 천치였어. 내가 그렇게 희생하면 나중에 늙어서 어머니 감사합니다 하고 매일 전화하고 찾아올 줄 알았지. 근데 웬걸? 지 마누라, 지 새끼 챙기느라 바빠서 늙은 애미는 뒷전이여. 아이고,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 짝사랑을 이렇게 길게 하나 몰라. 치치치. 근데 옥분아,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? 가만 보니까 내가 바보같이 살았더라. 공자님 말씀에 뭐 욕속부달인가 뭔가 있다는데 그건 모르겠고 내가 기대를 하니까 내 속만 문드러지는겨. 지들은 이미 다 컸어. 지들 인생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늙은 엄마가 눈에 밟히기나 하겠냐고. 내가 서운해봤자 나만 손해요. 나만 혈압 오르고 나만 잠 못 자. 아이고, 내 혈압이야. 그리고 돈도 그래. 내가 걔네 집 넓혀준다고 적금 붓고 아둥바둥 모으고 있었잖여. 그거 다 부질없다. 아이고, 의미 없다. 내가 아프면 요양원 갈 돈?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려고 안 먹고 안 쓴 돈? 아니, 그거 남겨주면 뭐해? 지들이 고마워나 할 것 같아? 나 죽고 나면 아이고, 우리 엄마 알뜰하게 모으셨네 하면서 지들끼리 꿀꺽하고 끝이요. 참나, 기가 차서 내가 억울해서 못 죽지. 못 죽어. 그래서 나 결심했어. 야, 아들놈아, 그리고 며느리, 니들 잘 들어라잉. 내가 니들 키우느라 뼈 빠지게 고생한 건 사실인데 이제 보상은 안 바란다. 기대도 안 해. 명절에만 얼굴 비춘다고? 오냐, 그러려무나 나도 밥 차려주기 귀찮다. 대신 이 엄마가 모은 돈 니들한테 한 푼도 안 남기고 내가 다 쓰고 죽을란다. 그래, 니들은 니들끼리 지지고 볶고 잘 살아라. 나는 내 돈으로 맛있는 한우 꽃등심 사 먹고 친구들이랑 관광버스 타고 놀러 다닐 거다.
옥분아, 지금 당장 튀어나와. 내가 오늘 쏜다. 우리 갈비 뜯으러 가자. 제일 비싼 걸로. 아끼면 똥 된다 이거사. 여러분, 제 말이 맞죠? 자식한테 목매지 마세요. 걔네는 걔네 인생, 나는 내 인생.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예요. 오늘 당장 맛있는 거 사 드세요. 제 얘기가 속 시원하다면 여기 구독 누르고 좋아요도 꾹 눌러줘요. 그래야 내가 힘나서 또 수다 떨러 오지. 그럼 난 갈비 뜯으러 가요. 안녕.